이렇게 낮아?
아니요.
말은 커갖고 못 들어.
늦었어요?
어. 꿀꿀. 꿀, 돼지 막이야.
꿀꿀 돼지, 와, 돼지 살던 곳이군.
그래서 돈사야.
돈사.
지금 담장이 훨씬 더 뒤에까지 다 돼 있었어요.
어,
우리 친구가 잘 맞췄어.
아, 저도.
불을 떼면 연기가 많이 나오거든. 나무에서. 그러면 그 연기가 빠져나가도록 하는 연기창이야.
연기창.
그리고 보이죠? 근데 마루가 몇 칸이 마루인 것 같아요? 아니, 막혀 있는 곳이 방이거든요. 마루는 밑에 마루가 뚫려 있어요. 여러분, 6칸 1태인 그 기와집이에요.
쌤, 근데 들어가도 돼요?
네. 들어가 문이 잠겨졌어요. 그래서
하나, 둘, 셋,
아니, 앞에서 볼 때, 앞에서 볼 때.
5칸이요.
아니, 세봐.
3칸.
기둥과 기둥 사이를 한 칸이라고 했으니까 세봐봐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
아, 말아 맞춘 사람은 선생님 선물 더 있어요.
뒤져서.
빚어가지고?
구워서.
맞아요.
조금 보여요.
예, 흙 진흙을 이렇게 빚어가지고 불에다가 높은 온도에다가 구워요. 그래서 단단해지고 오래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요. 그래서.